네 놈이 빈슨인가?
<laughs> 드디어 나타나셨구만.
꿈의 도시를 지배한다면서.
<laughs> 그렇다. 내가 바로 신무천황이다.
나의 국민을 괴롭힌 죄 가만두지 않겠다.
원자 포결관! 중격권! 음, 내상을 입었어. 모든 기를 모아서 한 방에 날려보내자.
과연 이름이 헛되지 않았구나. 원자 포결권 대단해.
태극기권!
내가 졌다. 어서 죽여라. 어서 죽여.
우리 한국인은 함부로 살생을 하지 않는다. 다시는 동방지주를 넘보지 마라. 이것이 최후의 통첩이다.